2021년 1월 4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입니다. 본문 말씀은 에스겔 34장 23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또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악한 짐승을 그 땅에서 그치게 하리니 그들이 빈들에 평안히 거하며 수풀 가운데에서 잘지라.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그리한즉 밭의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그 소산을 내리니 그들이 그 땅에서 평안할지라. 내가 그들의 멍에의 나무를 꺾고 그들을 종으로 삼은 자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낸 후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겠고 그들이 다시는 이방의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며 땅의 짐승들에게 잡아먹히지도 아니하고 평안히 거주하리니 놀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들을 위하여 파종할 좋은 땅을 일으키리니 그들이 다시는 그 땅에서 기근으로 멸망하지 아니할지며 다시는 여러 나라의 수치를 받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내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며 그들과 함께 있는 줄을 알고 그들 곧 이스라엘 족속이 내 백성인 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양 곧 내 초장의 양 너희는 사람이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에스겔 34장입니다. 말씀이 길어서 후반부에 있는 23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만을 읽었지만 내용은 34장 전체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크게 두 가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남유다의 목자들의 잘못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는 남유다의 목자들은 남유다에 세워진 왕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처음 이스라엘의 왕이 어떻게 세워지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자신들을 보호하고 자신들의 필요를 채워줄 눈에 보이는 존재를 원했기 때문에 왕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의 눈에 보이는 존재, 즉 왕이 그들을 보호할 수도 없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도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경고를 무시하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왕을 구했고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그리고 남유다의 역사 속에서 왕들의 모습은 어떻게 드러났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들은 백성들을 보호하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데는 관심이 없고 오직 백성들을 이용해서 자신들을 보호하고 백성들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필요를 채우는 데만 급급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백성들의 목자로 백성들을 보호하고 백성들의 필요를 채워주어야 할 왕들의 잘못에 대해서 지적하시고 그들에게 심판을 선포하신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에스겔 34장 1절부터 4절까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므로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는 관심이 없고 오직 자신들의 안위에만 관심이 있는 이스라엘의 왕들에 대해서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행동을 한 왕들에 대해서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진 것이 백성들의 잘못된 선택에 의해 세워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에 의해 세워진 왕들이 자신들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그들의 잘못을 책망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 지금 백성들이 세운 왕을 책망하시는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는 남유다의 백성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받을 때 백성들은 쉽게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그들의 생명을 유지할 수도 있었고 어려움을 당하지 않을 수도 있었는데 그 백성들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위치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바벨론의 포로가 되지 않으려고 바벨론에게 항복하지 않으려고 했던 남유다의 그 왕들의 완악함, 그 완악함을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잘못된 선택에 의해서 왕이 된 사람을 책망하시는 것으로 그들에게 있을 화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으로 오늘 말씀이 끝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들이 세운 왕들의 손에 맡겨두지 않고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의 목자가 되어서 그들을 보호하고 필요를 채워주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두 번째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새로운 목자에 대해서, 새롭게 세워질 왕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23절과 24절 말씀입니다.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제까지 백성들을 이용하기만 할 뿐 그들을 돌아보지 않았던 모든 왕들을 책망하시고 새로운 왕을 백성들의 목자로 세워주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새롭게 세워질 왕을 누구라고 말씀하십니까? 그가 내 종 다윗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남유다가 망하기 약 400년 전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다윗, 하나님이 세운다고 하는 그 다윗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다윗이 아닌 것이죠. 어떻게 400년 전에 이미 죽은 다윗이 새롭게 왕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다윗이라는 것은 과거 우리가 알고 있는 이스라엘의 왕 다윗이 아니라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새로운 왕으로 세워서 그가 목자가 되어서 백성들을 먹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세워질 왕이 백성들을 보호하고 필요를 채우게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누가 백성들을 보호하고 누가 그들의 필요를 채운다고 말하고 있느냐, 이어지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25절에서 28절입니다.
내가 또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악한 짐승을 그 땅에서 그치게 하리니 그들이 빈들에서 평안히 거하며 수풀 가운데에서 잘지라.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그리한즉 밭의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그 소산을 내리니 그들이 그 땅에서 평안할지라. 내가 그들의 멍에의 나무를 꺾고 그들을 종으로 삼은 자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낸 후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겠고 그들이 다시는 이방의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며 땅의 짐승들에게 잡아먹히지도 아니하고 평안히 거주하리니 놀랄 사람이 없으리라. 아멘. 분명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왕을 세워서 그 왕이 백성들을 보호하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막상 백성들을 보호하고 필요를 채워주는 것은 누구입니까? 방금 읽었던 말씀을 보면 바로 하나님 자신이 백성들을 보호하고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악한 짐승을 그 땅에서 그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제 친히 보호해 주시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백성들의 필요를 하나님께서 친히 채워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왕으로 다윗을 세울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새로운 왕이 백성들을 보호하고 필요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백성들을 보호하고 필요를 채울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새롭게 세워질 왕과 하나님이 다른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새롭게 세워질 왕이 바로 이 땅에 오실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백성들을 향해 앞으로 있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참된 구원의 길이 열릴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는 사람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실수, 우리의 잘못 속에서도 아름답고 온전한 열매를 맺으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백성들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왕이 세워지고 그 왕은 잘못된 목자의 모습으로 백성들 가운데에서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잘못된 목자들 가운데 다윗의 후손으로 새로운 목자를 세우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다른 곳에서가 아니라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심으로 이스라엘의 실패한 모든 왕들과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함으로 참된 왕과 참된 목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임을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실패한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함, 완전함, 순결함을 더욱더 분명하게 드러내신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는 얼마든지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세상을 선택하고 세상의 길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죄의 길에 빠져 절망의 나락으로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인생을 반드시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자신이 행한 모든 잘못된 선택과 절망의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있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가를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늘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해서 계획이 있으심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남유다가 완전히 망해버리고 예루살렘이 망해버리고 그 가운데 있는 많은 백성들이 죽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택함받은 사람들을 향한 계획이 있었는데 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계획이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한 계획이 있으시고 그리고 그 계획은 우리를 반드시 구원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고 또 하나님의 나라에 세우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